안녕하세요. 마디마디 신경외과 원장 김일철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주제는요, 이 오십견 통증 치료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자, 오십견이라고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 다른 말로 이 어깨가 이제 오십이 되면 어깨가 잘 안 올라가고 이제 통증이 생긴다고 해서 오십견이라고 얘기하고요. 이 영어로는 어깨가 굳었다고 해가지고 이 frozen shoulder라고 해가지고 이 어깨가 굳었다, 잘 올라가지 않는다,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병을 부르는데요. 이 정확하게 이제 오십견이 생기는 원인은, 자, 이렇게 이제 어깨를 잡아주고 있는 근육을 없애고 속을 들어가 보잖아요. 그러면 내가 어깨는 잡고 돌릴 수 있도록 해주는 이렇게 회전근개라고 하는 근육 다발이 있고요. 그 회전근개 위쪽으로 해가지고는 내 어깨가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, 자, 이렇게 이제 bursa라고 하는, 어, 이런 그 쿠션 역할을 해주고 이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이런 막들이 있습니다. 자, 이런 주변 구조물들이 원래는 이제 부드럽게 어깨 주변은 잘 받치고 있어야 내가 이제 어깨를 뭐 올리고 내리고 움직일 때 이게 통증이 없이 이제 어깨를 잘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너무 내가 한 방향으로만 이렇게 계속 숙이고 뭐 컴퓨터 타이핑을 계속 한다든지 휴대폰에 계속 숙이고 이렇게 한다든지 또는 집에서 집안일 설거지를 이렇게 계속 한 방향으로만 한, 하거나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어깨가 굳어버려요. 이제 우리 몸에서 어깨는 되게 약한 관절에 해당하기 때문에 어 내가 무거운 걸 들고 엄청 힘든 일을 하거나 뭐 어깨를 심하게 다치거나 이제 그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원래 어깨 같으면 자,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자, 이렇게 쭉쭉 올라가고 자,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범위가 되게 넓습니다. 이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되는 관절이기 때문에 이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되게 넓은데요. 자, 그런데 내가 이제 보통 쓸 때 우리가 이 방향으로만 쓰면 이 정도 너비에 쓰면 일반적으로 쓰거든요. 그럼 이렇게만 계속 쓰고 내가 평상시 이렇게 스트레칭이나 뭐 이런 거 옆으로 벌리거나 이런 스트레칭을 자주 안 하게 되면 금방 어깨는 굳어버려요. 그래서 사실 오십이 아니라 뭐 되게 심한 경우에는 예, 서른 살 또는 뭐 이십 대에도 어깨가 굳어가지고 고장이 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런 그 오십견 이 유착이 되고 이 관절낭이 경직됐을 때 어, 뭐 당연히 이제 물리치료도 받고 이 도수치료 같은 재활치료를 해서 낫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뭐 주사치료나 이런 거 하지 않는 게 제일 좋긴 한데요. 자, 그런데 뭔가 낫지 않고 오십견 증상이 너무 심해가지고, 어, 이제는 뭐 수술을 고려해야 됩니다. 아니면 이제 관절 내시경을 고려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뭔가 낫지 않는 어깨 통증, 이 오십견 증상이 지속이 되는 경우에는 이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이 마디필 치료 프로그램이 되게 좋습니다. 자, 이게 왜 좋냐면요. 자, 먼저 그 관절 내시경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, 자, 관절 내시경은 이렇게 사람 몸에 이렇게 어깨가 있으면, 자, 이 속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 이제 보통 구멍을 한 세 군데 뚫어요. 그래서 이제 내시경 카메라도 들어가고 사용할 수 있는 집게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구멍을 한 세 군데 뚫어 가지고 손상이 된 부위를 꼬매고 치료를 이제 하게 되면, 자, 뭐 수술 자체는 오래 걸리거나 어려운 수술은 아니고 간단하게 끝나는데요. 대신에 이제 어깨 수술을 하고 나면은 최소한 이 개월 동안은 재활도 열심히 해야 되고, 수술하고 나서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는 팔에 쓰는 게 되게 불편하고 아픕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뭐 보통 이런 그 내시경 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빨리 생업에 복귀하거나 또는 뭐 학업에 복귀를 하거나 일상생활에 빨리 돌아가야 되는데, 어, 수술하고 나서 이런 재활도 장시간 받아야 되고 한 길게는 이 개월까지 좀 불편감이 있다 보니까 사실 수술하는 것도 문제지만 수술 이후의 과정이 되게 좀 번거롭고 힘들거든요. 자, 그런데 이제 제가 저희 병원에서 이제 어깨 치료 프로그램으로 하고 있는 마디필 치료 프로그램은 이렇게 어깨가 있으면 어깨 주변에 이제 조직이나 이런 게 손상이 많이 가 있으면요. 자, 보면 이제 이런 주변에 잡아주고 있는 이런 벌사나, 자, 이런 그 구조물들이 이렇게 청바지를 오래 입으면 해지는 것처럼 너덜너덜하게 해지게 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져 있는 부위를 메꿔주고 이제 실제로 이게 조직이 어느 정도 수복이 될 수 있도록, 그러니까 좋아진다 그 말이죠. 이렇게 도와주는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어, 이 치료는 뭐 시술하는 것도 되게 간단하게 끝나요. 이 반나절이면 끝나기 때문에 어, 이거는 입원을 하긴 하는데 어, 반나절 당일 입퇴원이 가능하신 거고요. 그 다음에 퇴원하고 나서도 뭐 다음날 약간 뻐근한 건 있지만 일상생활에 이제 바로 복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효과도 되게 좋아가지고 사실 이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특히 이제 이게 효과가 좋은 부위가 제가 여러 부위를 하다 보니까 어깨 치료에 특히 효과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깨 통증이 심하거나 뭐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권유를 받으신 환자분들이 저희 병원에서 이 마디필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어 증상이 많이 좋아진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치료를 하시면 또 도움이 되고 하니까요. 혹시 내가 이 어깨 오십견 증상이 심해가지고 내시경을 권유를 받았다, 아니면 나는 어깨 쪽을 치료를 계속 하는데도 불구하고 증상이 낫지 않는다, 이런 환자분들은 그 저희 병원에 오셔가지고 이 마디필 치료 프로그램 한번 받아보시면 뭐 도움이 확실히 되고 좋을 거니까요. 자, 이 점 치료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 어, 저희 병원 핫라인 전화번호나 아니면 카카오톡 또는 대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어, 답변 드릴 수 있는 부분에 한해서는 제가 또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